그래서 그냥 아유 그냥 밥 먹지. 돈 벌어 그 돈 벌어서 너도 막 너도 막 간장 붓고 그래? 막 <laughs> 씨발. 원래 여자애들은 모르더라고. 내 킹반인인 여자애들은 잘 모르더라 트위치. 아프리카는 알아 근데. 아프리카는 워낙 이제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음 뭔가 이렇게 뭐 여튼 잘 알더라고 아프리카는. 알면서 모르는 척 하는 거야. 안다음에 찐따 같으니까. 왜? 나는 방송한다고 얘기했는데? 아 맞잖아. 뭐 너 이제 뭐해서 나 그 인터넷 방송한다 게임한다 이럴까? 그래 넌 옛날부터 게임 되게 좋아했었지 이러면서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인가 거기서 해. 아니 트위치라고 있어. 그러니까 트위치가 뭔데? 이래. <laughs> 아 트위치가 뭔데? 이래. 그래서 아 그 아프리카 같은 거야. 그러니까 아 그래. 또 설명해줬지. 근데 내가 어디 가서 인터넷 방송한다고 얘기하잖아. 그러면은 다들 궁금해하는 게 씨발 얼마 버냐다? 얼마 벌어? 이래. 진짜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들 돈 많이 벌어? 이러면서 얼마 벌어? 이래. <laughs> 아 진짜 그 스트레스 받아. 와 얼마 버는지 알아서 뭐 할 건데? <laughs> 그런가? 아니 근데 있잖아 뭐 근데 말은 안 하지. 아니 근데 뭐 막상 얼마 번다고 말하기는 것도 존나 이상하잖아. 아니 나 그래서 얼마 버는데라고 얘기하면 뭐 약간 이상해지잖아. 그래서 말 안 해. 아 왜? 그, 그냥 뭐 어, 밥 먹고 살 정도로만 벌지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약간 더 안 물어보지. 아 얘기하기 싫구나 이렇게 생각하고. 그래서 그냥 아유 그냥 밥 먹지. 돈 벌어 그 돈 벌어서 너도 막 너도 막 간장 붓고 그래? 막 <laughs> 씨발. 그래서 아니야. 그래서 이거 그런 거 안 해. 이렇게. 그럼 막 너도 막 그 후원 받으면은 막 춤추고 그래? 그래서 아니야 춤 안 춰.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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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어 카이사에 사 했을 때 그 그 디스패치 올라갔었단 말이야. 그거 봤나 봐. 그래서 막 너 막 연애해? 이렇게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어 막 맞다고. 그러니까 그래. 남자친구는 뭐 하는 사람인데? 방송하는 사람이지. 방송 방송하기 전에는 뭐 했다는데? 프로게이머 했지. 그러니까 프로게이머? 어 프로게이머. 프로게이머 정확하게 뭐 하는 건데? 아 게임을 프로처럼 하는 거야. 아 그거 돈 많이 벌어? <laughs> 이러지.